아, 뭐야! 아, 찍고 있으면 어떡해. 우리 사이 들키잖아.
무슨
아, 롯데월드 왔으니까 좀 다정하게. 아, 나 맞다. 나 할 말이 있어. 아니, 최근에 나랑 지율이랑 같이 영상을 찍으면 댓글에 막 지율 방범대? 이런 애들이 와가지고 내가 지율이랑 사귀면 구독을 끊겠대. 이게 말이 되냐, 이게? 아니, 구독자가 구독을 하는 유튜버의 행복을 바라지 않아. 너네가 생각해도 말이 안 되지 않아, 이게?
아, 진짜 대박이다. 그럼 제가 지금 이 타이밍에서 한번 물어볼게요. 오빠는 언니가 좋아요, 싫어요?
싫진 않지?
언니는 싫어요? 마냥 싫어? <laughs>
야, 도와줘. 놀아줬더니 진짜 좋아하는 줄 알아. 너가 나랑 친하면 저거 만나면 되는 줄 알아.
저게 더 구질구질해. <laughs> 아니, 그러면은 저는 그냥 둘 다 좋아하는 걸로 알고 오늘 Likey 댄스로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
아, 열받네. 아, 뭔 상관이야, 이게.
<laughs> 아, 어차피 할 거면서 <laughs> 왜 빼는 거야 도대체. <laughs> 점점 이상해지잖아. <laughs> 마치 되게 소녀시대 Kissing You 같네요.
아, 지금 틀어줘.
지금 Kissing You 바로 갈까요? 어허, 기분 좋아 보이는데. <laughs> 흔쾌히. <laughs> 귀여워. 아, 왜?
이게 무슨 Kissing You야. 이거는 Kissing You가 아니지.
왜? 어떤 거지?
설레잖아. 설레고 발랄해야지, 좀 더.
간다, 간다. <laughs> 뭐야, 저게. <laughs> 뭐야. 아, 씨, 돈 아까워. 아, 진짜. 지나쳐, 지나쳐.
이게 Kissing You다.
<laughs> 인기 많아, 인기 많아. <laughs>
혹시 뭐 타러 가요, 지금? 아틀란티스. 아틀란티스 말고 롤러코스터 어때요, 롤러코스터. 여기 미모의 여성분이 롤러코스터 춤을 출 테니까 롤러코스터 타러 가자. 자, 갑니다. 아, 여기 같이 붙어줘.
우후!
이거 리액션 같이 따줘야 돼. 리액션 같이.
<laughs> 전이 참 뻔뻔해. <laughs> 아, 어.
두 분 고양이로 머리도 맞췄네요.
내가 샀는데 갑자기 따라 사더라고.
아, 예. 두 분 요새 핫한 고양이송이라고 아세요?
아, 알지. 그거 시키려고?
아, 그렇지.
아, 잠깐만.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들었는데 이거는 내가 하면 안 될 것 같아.
무슨 얘가 정확한 자기 성찰.
이거는 지율 방범대가 분명히 뭐라고 해. 지율이 혼자 하지.
아.
자신 있어? 갑자기 왜 페이드 아웃해? 자신감이 없나 보네.
어디 한번. 아, <laughs> 진짜 뻔뻔하다. 아, 더럽게 뻔뻔해 진짜. 와, 진짜 부끄러움은 왜?
귀여워.
대박.
<laughs>